A를 주셔가지고 부담스러운 것 같기도 하네요. 무게를 견디는 자 왕관을 쓰란가?
남은 세 사람의 심장 소리가 저한테까지 들리는 것 같습니다.
숨소리가 들려.
만화를 찍고 나온 듯한 비주얼의 소년이죠.
아, 순정 만화.
공포 만화 속 주인공이긴 하지만
너무 귀여워. 아, 내 심장 어떡해.
오늘 빨래 저기서 한다.
아, 수환이 더 낮아지겠다.
이미 낮아요. 아, 미안해. 아, 미안해. 없지 않아. 작고 맵이에요. 형도 작으니까 이게. 아니야 지금.
어. 진짜 이겨. 야한 거 좀 알려주세요. 그래? 야한 거 전문이야.
Day by day by day 약간 이런 느낌이고 라라라 이렇게 불러.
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
라라라라라 예뻐 보여.
평가에서 엑소 무대를 한
아...
완벽하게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에너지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
다시 하나 만들어줘요?
뭐?
여기 프로듀스 X 백일 피디님.
아, 오케이. 아, 나 안 잡히면 내가 하면 안 돼? 나 잘할 수 있어.
일어나세요. 오늘은 여러분 중에 열한 명이 빌보드에 가는 첫 시작이에요.
일어나세요.
자, 오늘 특별한 일 있는 거 알죠? 여기 연습생 친구들만 졸린 거 아니에요. 우리 다 연습생 친구들 잘 되라고.
우리는 그냥 여러분들 잘 되게 하기 위해서.
여러분들 지금 힘든 거 삼 개월 못 버텨요? 여러분들 지금 좀 힘들겠지만 조금만 참고 잘해봐요. 알았죠? 자, 뮤직!
너 내가 봤을 때 최소 당할 수도 있어.
아, 왜? 아니.
죄송합니다.
어. 너 언제 통화할 수 있어?
어. 어.
방송 관련된 스포 얘기하시면 안 되고, 알겠죠?
네.
스포 되면 안 되고.
아, 네, 네.
뭔지 알죠?
어. 너 언제 통화할 수 있어?
어, 어, 그건 알려줄 수 없어.
그래?
어.
몇 시에 자?
그건 어 알려줄 수 없어.
아, 잘 때 같이 다 자야 돼? 아니면 너 혼자?
그것도 알려줄 수 없어.
아.
나중에 방송 나오면 봐.
진우 군이 앞에서 동빈 군이 You do you want 했으면 진우 군도 어 하고 치고 나와요.
어. 어.
아니 자신감 있게 어가 아니잖아요. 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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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던져. 어.
어.
나한테 던진다는 생각으로.
어. 어.
어. 나한테 그렇게 던지지 말고 꽂는다는 생각으로.
어. 어.
어, 그렇지. 거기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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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어쩌라고. 어.
어쩌라고. 어쩌라고.
너무 귀여워. 아, 내 심장 어떡해.
그 주헌 선배님이 가르쳐준 이 레슨은 인생 레슨이었어요. 진짜 너무 좋았어요. 어, 어, 어.
오케이.
아 근데 나 큰일 났어. 그 양말 있잖아, 나 회색 양말.
어. 어, 왜?
그게 방구 났어. 그게 방구 났어.
아이씨, 뭐.
운동 진짜 못합니다. 그러니까 운동신경이 너무 없어가지고 제가 학교 다닐 때도 진짜 운동을 잘한 편에 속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.
준비 시작.
오! 오, 없이! 오, 없이! 아! 아, 잠깐, 잠깐, 잠깐. 아, 아 이제 안 무서워요. 아, 아, 아 진짜 왜 이래? 아, 씨. 우와, 잠깐, 아, 잠깐. 우와, 잠깐, 아, 잠깐. 진짜 명현아. 아! 아!
Oh my God! Oh my God! 진짜 죄송합니다. Oh my God! 아! 아! 아, 진짜. Oh my God! 아! Wow, my God! Yes, yes. Wow! 아, 선생님, 카메라맨님, 아가 좀 옆에 있어줘요. 옆에 있어줘요. 죄송해요. 아니요, 잠깐만요.
Oh my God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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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Can I go?
뭐야 이게? 원래 겁이 없어가지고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어. 어, 놀래야 되나요? 어, 놀래야 돼요? 어, 어, 안녕하세요. 아!
지금부터 손에 불날 때까지 박수 짝짝짝.
함원진 씨가 센터가 됐으면 좋겠다는 사람은 손을 들어주세요.
그 손을 왜 들었어요 그때?
모르겠어요. 바보.
박수!
박수!
박수! 이렇게 하면 칠 것 같아요? 절대 안 쳐요. 박수! 다시.
박수!
음.
박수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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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더 박수!
박수!
박수! 박수! 좀 더 박수! 박수!